네, 새해 첫 달도 벌써 절반 이상이 가버렸죠. 올해만큼은 정말 열심히 운동하겠다. 이렇게 마음먹었던 분들 중에도 벌써 이 결심을 지키지 못하고 있는 분들 꽤 있을 겁니다. 그만큼 꾸준히 운동하는 게 마음만큼 쉽진 않은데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? 박찬 기자가 소소하지만 알찬 비법을 알려드립니다.
쌀쌀한 날씨에도 두꺼운 옷을 입고 공원을 걷습니다.
새해부터는 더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에 두 번씩 걷기 운동과 집에서 몸 근육 운동을 하고자 합니다.
헬스장도 땀을 흘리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
새해 다짐으로 다이어트를 많이 결심을 하고 하시니까 평소 대비했을 때 등록률이 한 30% 이상은 증가하는 것 같아요.
아무리 굳게 마음을 먹었어도 새해 결심을 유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.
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새해 결심을 지키지 못한 사람은 71%였습니다. 그마저도 4분의 1은 채 한 달도 지키지 못했습니다.
무조건 열심히 하겠다는 막연한 목표는 무리한 운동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. 금방 지치고 피곤해지면 운동이 싫어집니다. 작지만 이룰 수 있는 또렷한 목표를 세운 뒤 하나하나 달성해가야 재미가 붙습니다.
건강해지겠다 이렇게 목표를 세우면 너무 애매하지 않습니까? 근데 작은 목표, 하루에 6,000보씩 걷겠다. 이거는 얼마든지 금방금방 달성이 될 수 있고 매일 자기가 확인할 수 있으니까.
매일 30분씩 걷고 일주일에 2번 근력 운동을 하면 심장병 발생 위험이 30% 줄어듭니다. 이 정도 운동량을 목표로 차츰 운동 강도를 높여가는 게 좋습니다. 지하철 계단을 걸어 오르고 한 정거장 미리 내려 걷는 등 생활 속에서 활동량을 늘려야 합니다. 스마트 기기에 목표량을 설정해 달성 여부를 점검하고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것도 꾸준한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. KBS News 박찬입니다.